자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, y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하고 이것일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대표적인 문제고 예, 시험 출제율도 굉장히 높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꼭 준비를 하셔야 되는 문제 유형입니다. 먼저 하셔야 되는 것은 x에다가 영을, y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보는 거죠. 그러면 x, y에다가 다 영을 넣어보시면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에프 영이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다음 두 번째로 보실 거는 문제에서 미분 계수 하나가 주어질 거예요. 그러면 미분 계수의 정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영이죠. 어, 뭐 영 플러스 h는 h니까 결국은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영. 근데 에프 영은 삼이잖아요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얘가 얼마냐? 일이다. 뭐 이러고 있어요. 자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비록 에프 일이긴 한데 에프 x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imit h 영으로 갈 때 네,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걸 좀 써먹어 보면 에프엑스 플러스 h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h니까 x 자리에다가 x를 y 자리에다가 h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네, 에프엑스 플러스 h 대신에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에이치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예, 마이너스 에프엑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남는 걸 좀 보시면은 limit h 영으로 갈 때 어, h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 남고요. 요거는 이엑스로 빠져나갑니다. 근데 얘가 얼마였었느냐? 네, 일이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어요. 그래서 에프 x를 구해놨으니 이제 여기다가 뭐 에프 일 구하라 그러면 일 넣으면 되고 이 구하라 그러면 이 넣으면 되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x에다 일을 넣어주시면은 삼이 된다가 결론이긴 한데 어, 이제 이 문제를 이렇게 이게, 이게 객관식으로 지금 나왔잖아요. 실제 이제 이 문제가 실제 시험에서 이제 객관식으로 나왔다라면 이렇게 풀었어야 된다는 거지. 이엑스 플러스 일.
그리고 일 집어넣어서 삼 끝. 네, 이러면 한 십 초면 끝나나? 네, 편법이죠. 이건 편법. 근데 이게 편법이 항상 통하는 건 아니고요. 네, 일단 기본 형태가 다음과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어야 되면서, 네, 중요한 게 이거예요. 에프 영이 주어져야 돼요. 만약에 문제에서 에프 이가 뭐 오다, 그리고 에프 일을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 이 오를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 좀 곤란합니다. 요것만 좀 조심하시면서 네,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 보통 이제, 어, 문제 자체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형태를 띄고요. 네, 보통 에프 영이 얼마다 이렇게 알려줘요. 그럼 여기서 가져오고 여기서 가져와서 식 만들어내고 집어넣어서 마무리. 네, 이렇게 편법까지 준비를 하시되 이 문제는 서술형으로도 출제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어요.